자, 현재 체인링크 코인 재단의 긴급 일정 발표로 자, 구글 검색량이 삼 년 만에 최고를 달성하고 있는데요. 지금 체인링크 홀더분들은 오늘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체인링크 이렇게 가격 상승 또 관심이 높아진 이유가 있어요. 바로 리플 엑스알피, 이더리움 자, 가격 상승하는 이유랑 비슷한데요. 트럼프가 달러의 지위를 높이기 위해서 자, 스테이블 코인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기업과 거래들도 다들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자, 문제는 스테이블 코인과 달러의 실시간 연동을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체인링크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체인링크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을 때, 자, 재단이 긴급하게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자, 이 lockup 해제가 뭐냐? 초기 투자자 그리고 협업 기관 투자자들에게 투자를 받았던 대가로 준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게끔 풀어주는 걸 말하는데요. 자, 이렇게만 말해드리면은 시장에 물량이 풀리니까 가격 하락하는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 그렇지만 않습니다. 지금 체인링크 명백한 가격 상승하는 호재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기관과 거래들은 이 투자를 대가로 받은 체인링크의 물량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이 물량을 매도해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라도 지금 거래량 상승과 가격을 상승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예시로 리플도 큰 논란이 있었어요. 자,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기관과 세력에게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시세 조작을 했던 건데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리플에 투자했었던 많은 기업들이 리플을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게 됨으로써 그동안에 리플은 더 많은 투자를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현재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기업과 고래들이 추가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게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될 거냐? 자, 맞습니다. 시장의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큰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일정을 꼭 알고 가셔야 한다라는 건데, 자, 문제는 재단이 이러한 일정을 일일이 알려주지 않아요. 자, 하지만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체인링크 초기 때부터 커뮤니티에서 활동하고 또 현재 구독자분들이랑 소통하는 커뮤니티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관계자에게 체인링크 lockup 해제 일정이랑 목표 매도가에 대해서 공유를 받았습니다. 자, 근데 이제 모든 분들 다 공유해드리고 싶지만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셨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재단은 이러한 일정을 통해서 어디까지 가격을 상승시키겠다라고 하는 이 목표 매도가가 있잖아요. 이 매도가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려서 자, 안전하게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요. 최소한 이러한 정보를 몰라서 지금 이렇게 뭐 조정이 나와줄 때 매도하셔서 손해만큼은 보시면 안 된다라고 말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정보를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고 싶은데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일부 악질 유튜버들이 이런 정보를 제가 올렸을 때 베껴가요. 자, 그냥 베껴가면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자, 뭔가 요구를 한다? 무조건 사기니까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 구독자분들한테는 무조건 무료로 그냥 요구 조건 없이 알려드리니까 오셔서 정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구사공칠 숫자 일 단 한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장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모든 분들은 못 챙겨드려도 저랑 소통하시는 구독자분들만큼은 자, 최소한 손해를 안 보게끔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 어떻게 하는지 다 도와드릴 거예요. 절대 금전적인 요구, 그 어떤 요구도 없고 문자 확인하는 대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이랑 목표가, 실시간 대응 딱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는 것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관심 있는 분만 연락을 주세요. 또 구독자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왜 이런 정보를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주냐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려야 제 유튜브가 더 커질 수 있잖아요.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거짓 정보를 줬다면은 제 채널이 이렇게 크지도 못했고 또 이렇게 긴 시간 활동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로 직접 공개해 드리는 거고, 재단의 목표가 또 lockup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 정보가 이상하다, 마음에 안 든다 생각이 드신다면 받아보시고 정보를 안 쓰시면 돼요. 확인해 보고 정보가 맞다 생각이 들면 그때 쓰시면 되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만약 제가 여러분들한테 손해보는 정보를 드렸다면은 제 채널이 이렇게 클 수도 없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문자 전송 길면은 일 분 정도 걸릴 텐데 이걸로 우리 시드 만 원이라도 아낄 수 있다면은 손해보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무료로 수익까지 본다면은 너무나도 좋은 거 아닌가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알려드리면은 이제 lockup 해제 전에 재단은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가격을 상승시킬 거예요. 자, 하지만 이게 더 중요한데 고점에서 lockup 해제가 풀리면 이 물량이 매도가 되면 폭락이 나올 수가 있다. 즉 현재로서 호재지만 이런 정보를 모르면은 큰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알고 가셔야 한다고 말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lockup 해제가 아직까지도 코인 시장에서는 사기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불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결국에 불안한 거는 이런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했던 거기 때문에 꼭 정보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에 정보를 받는데도 틀렸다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받아보시고 이럴 수도 있겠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lockup 해제 정보에 대해서가 아니라 또 다른 코인에 대해서도 언제든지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투자가 막막하신 분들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에 이런 정보들 몰라서 손해를 봤다면은 이번 불장만큼은 초집중해서 꼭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가 혼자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또 손해를 봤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드리는데, 자, 이 구독자분도 지금은 저랑 같이 투자한 지 오래됐지만 처음에 오셨을 때 보시면은 그냥 고점 판독기, 이분이 이십일 년도 대불장 때 이렇게 손해를 보시고 오셨어요. 그때도 무슨 이상한 유튜버들 보면서 투자하다가 이거 사라 저거 사라 해서 샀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제가 걱정하지 말라 라고 말해드리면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칠백만 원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이천칠백만 원의 수익을 보셨는데, 이게 시드가 크신 분들한테는 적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칠백부터 약 사백 퍼센트의 수익을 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도 때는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의 수익, 그리고 이십사 년도 때는 이제 일억 오천만 원으로 십팔억 원의 수익을 보셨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해드리는 게 한 번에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는 없어요. 그런 게 있으면은 분명 리스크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 즉 도박뿐이에요. 제가 이분한테 알려준 거는 이제 돈을 복리로 차근차근 쌓아가는 법을 알려드린 건데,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게 차트만 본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또 좋은 정보가 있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차트랑 함께 좋은 정보를 통해서 또 직접 찾아보고 확인해 보실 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혼자서 투자하시면은 멘탈적인 부분들, 또 글로벌 이슈, 또 재단의 일정 혼자서 체크하는데 어려운 부분들이 많고 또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런 것들을 제가 모든 분들은 다 챙겨드릴 수 없지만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이제 공부하고 좋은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코인에 대해서 물리셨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시지 마시고 오셔서 평단가랑 비중, 시드 말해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같이 대화해보면서 상담해 드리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